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그 여기 경기도 파주 쪽에서 네, 일, 뭐 집이 이쪽에 있고 이쪽에서 이제 일을 시작한 50대 초반에 네, 정연규라고 합니다.
네. 지금 오도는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지금 파주 물류센터요.
파주 물류센터요?
네네.
하차는 어디서 해요?
하차는 이제 저기 용인 쪽으로 갈 거예요.
아, 파주 갔다가 용인으로요?
네네.
대략 뭐 가는 시간 얼마나 걸려요? 지금 가면?
용인 가는데 아마 글쎄요, 한 1시간 이상 걸리겠죠? 이야, 오늘은 웬일로 차가 없네.
오. 사장님 오늘은 뭐 도시락 싸오시거나 이런 거 따로 있으신가요?
저 오늘은 네, 지방을 안 갈 거라서 그냥 간단하게 네, 이 참외랑 계란 여기 점심이거든요.
음,
어, 되게 조금 드시는구나.
예, 예. 저는 아침을 먹고 다녀가지고 예, 아침을
음,
아유.
먹고 오기 때문에 졸릴 때요?
네.
졸릴 때 그냥 뭐 간단하게 그냥 움직이는 거죠. 뭐 이렇게 뭐 목 움직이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팔 좀 이렇게 늘려주거나.
음,
이게 승용차랑 다르게 화물차는 공간이 넓으니까 이렇게 좀 팔도 뻗을 수 있고, 예, 스트레칭 이게 좀 좋아요.
네. 아, 그 되는구나, 여기. <laughs> 아, 아,
그래서 저런 작은 차 승용차 끌고 막 장거리 운전하면은 좁으니까 좀 힘든데 이런 큰 차들은 공간이 좀 이 안에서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물병 들고 운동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운전하면서 예, 이런 분들도 되게 많고 저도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
아, 간단하게요?
네, 이런 것도 많이 하고.
어, 이건 좋네요, 되게.
예.
뭔가 딱 노래 같은 건 안 부르세요?
아, 예, 저 라디오 많이 들어요.
아,
예, 지금 촬영 때문에 이제 못 해놓고 있는데
<laughs> 네. 아,
라디오도 많이 듣고 중간에 쉴 때 뭐 라디오에 사연 같은 거 문자 같은 거 보낼 때도 있고.
아, 혹시 뽑힌 적 있나요?
저 뽑힌 적 많아요.
어, 진짜요?
네. 그래서 라디오에 제 목소리 나온 적도 있어요.
혹시 뭐 잘 뽑힌 비결이나 뭐 잘 쓰는 방법 있나요?
비결이요? 비결은 없어요.
<laughs> 아, 그냥 뽑히는 거예요?
그냥 계속 보내다 보면은, 네.
어, 신기하다.
아니면 뭐 정말 재밌는 뭐 사연을 보낸다거나.
선생님, 그럼 지금 바로 하차, 아, 상차 다시 하러 가시는 거죠, 지금?
네네.
갔다가 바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다른 데로?
그렇죠. 근데 지금 점심 시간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모르겠어요. 가봐야 할 것 같아요. 가서 상차가 되는지.
목적지 부근입니다.
어, 뭐 하고 있어? 어, 아침 애들 잘 나갔어? 어? 아니, 너한테 전화하는 것도 좀 쉽다려.
차로에서 도시 방향입니다.
알았어, 그래.
진입 시 회전 차량에 양보하세요.
갔다 와, 이따 밤에 전화해. 어, 어, 어.
아, 네. 운전이 좀 다 같이 모이는 날은 좀 많지는 않겠네요, 좀.
예, 예. 뭐 일요일 날 이제 제가 쉴 때, 그리고 이제 와이프가 이제 그 교대 근무를 하니까 시간이 맞아서 이제 일요일 날 쉴 때가 있어요. 이제 그럴 때만 이제 다 같이. 이제 그럴 때는 이제 같이 좀 많이 다니려고 하죠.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그렇잖아요.
지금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급커브 구간입니다.
지금은 이제 용인, 여기도 용인 좀 가까운 데로만 돌고 있거든요.
아, 지금도 용인 근처로 가시는 거예요?
네네, 지금 가까운 곳으로만 지금 돌고 있어서 지금 가는 데는 이제 이마트 물류센터 같은데.
전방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네, 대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뭐야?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지금요.
한국 가고 있나?
그 이마트 노브랜드.
노브랜드?
전방에 휴게소입니다.
뭐 그 정도 가면 되겠지 뭐.
이번 휴게소는 제한속도 단속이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다시 연락할게요. 내가 혹시 뭐 좀 하차 빨리 되고 이래가지고 시간 변동 생기면 전화 한 번만 줘요.
네네. 덕평에서 들어왔는데 하이패스가 안 읽힌 것 같아요.
잠시 후 왼쪽.
아, 이거는 빡센 게 아니죠?
귀여운 거구나. <laughs>
이거는 일상이지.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아,
아유, 처음 오는 데네. 근데 이름이 왜 내가 다시 있지?
마지막이라 벌컥벌컥 드시네요.
네?
<laughs> 마지막 그거라 벌컥벌컥 드시네요.
예.
아까 내가 조금 조금 드셨던 것 같은데요. <laughs> 오늘 하루 일과를 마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요? 아니, 뭐 소감이랄 게 뭐 있나? 그냥 오늘은 좀 이 촬영 때문에
네.
좀 여유 있게 다녔다 그냥.
아, 이렇게 하신 것도 여유 있게 하신 거예요?
아, 그럼요.
와, 쉴 틈 없이 계속 운행을 하시네요.
쉴 틈이 아까 한참 쉬었잖아요, 백암에서.
아, 맞다.
<laughs> 그게 정말 잘 쉰 거예요.
<laughs> 아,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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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거기서 1시간 넘게 쉬었잖아요. 예. 네. 또 촬영할 일 계시면은 누나스 그래서 이제 계약하고 계약, 아, 이거 일찍 끝날 것 같았는데 일이 좀 꼬여갖고 중간에.
네.
아, 그랬어?
여기, 그래갖고 여기 촬영하시는 분들도 못 가고 지금 옆에 계속 있어 그냥.
뭐 병구로 돌아가시고.
아. 예.
<laughs>
네.
걸어가면
10km. 근데 저런 건 있죠 이제.
요금은 1,000원입니다.
와서 포인트 카드 보여드릴게요. 네.
이게 뭐예요?
이건 포인트 카드.
아, 엄청 쌓이겠네요, 포인트.
네?
포인트 좀 많이 쌓이시겠어요?
많이 쌓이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나중에 쌓이면은 여기 주유할 때 얘기하고 현금처럼 쓸 수 있죠.
네. 네. 아, 현금처럼 가능해요?
네. 예.
아.
준수하여 주십시오.
천천히 갈 테니까 따라오셔도 되고요. 네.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장님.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제 집으로 바로 가시나요?
네, 이제 퇴근 일 끝났으니까 이제 집에 들어가야죠.
네, 그럼 바로 집으로 가보실까요?
네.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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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